코드 한번 살펴볼까요? 13마디째에서 A 코드가 요거 하나만 잡으시면 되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요거 한 개만. 근데 이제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드시면 요거 하나를 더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두 개 잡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B-7은요, 요거하고 요렇게 세 개 잡으시면 되거든요. 세 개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7 코드는 여기 이제 15마디째 E7 코드는 요거 하나만 잡으시면 되세요. 1번 손가락으로. 그리고 A 코드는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E7 그리고 슬래시 G sharp, 26마디 보시면은 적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적어보면 여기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플랫이고요. 그리고 여기를 하나 잡으시고 여기를 하나 잡으시고 이렇게 두 개 잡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 녀석은요, 똑같은데 여기가 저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굳이 안 적어도 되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0번째 마디 보시면은 코드가 되게 좀, 이렇게 좀 복잡하게 돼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있는 거를 연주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C# 마이너 7 코드는요, 요렇게 잡으실 건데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플랫입니다. 요렇게 할게요. 그리고 29마디째 D 코드는 원래 이제 우리가 D 코드 요렇게 잡으시잖아요. 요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요게 없이 이제 연주를 했었거든요. 그래도 요렇게 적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B7을요, 그 B-7 코드처럼 잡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세 개요. 32마디에 E augment는 요거랑 요거 두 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음은 6번 줄 치시면 되죠. 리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얘가 1N, 2EN아 3N, 4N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3가 지금 이음줄이 있어가지고요, 3가 없거든요. 그럼 박수를 쳐보면 1N, 2EN아 3N, 4N 이렇게 되죠. 요거를 충분히 익히셔야 돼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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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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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리듬으로 하면 이렇게 되죠. 이 박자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이음줄 뒤에 있는 부분은 안 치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가로 좀 해놓을게요. 여기 지금 가로 친 거는 없는 거예요. 이음줄 뒤에 있는 거. 요런 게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럼 박수를 쳐보면 1N, 2N, 3N, 4N, 1N, 2N, 3N, 4N 이렇게 되죠.
예, 여기가 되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 박자를 마음속으로 충분히 익혀주셔야 됩니다. 이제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이번에는 이음줄이 여기 하나밖에 없죠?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지금 제가 해드린 세 가지 리듬을 충분히 박수 치면서 몸으로 익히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작하셔야 됩니다.